샬롬! 매일바른교회에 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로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순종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에 언제나 주님의 말씀이 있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 또 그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 맺는 그런 귀한 삶 되기 원합니다. 참 어려운 때입니다. 정말 마지막 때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주님 안에서 참 교회됨으로 우리가 서로 간 성도 간에 정말 서로 견인하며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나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매일 바른 교회를 통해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삶이 말씀으로 회복되고 주님 안에서 변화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5장 22절로 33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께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교회와 부부를 비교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봐서는 교회를 부부에 빗대어 말한 것인지 부부를 교회에 빗대어 말한 것인지 많이 헷갈릴 만한 표현들이 교회와 부부를 아주 긴밀하게 비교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남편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아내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32절에서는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라고 말하며 교회에 대한 설명인 듯 합니다. 그런데 또다시 33절에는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고 말하며 남편과 아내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다소 헷갈릴 수 있지만 오늘의 본문 말씀은 남편들과 아내들에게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에베소서라는 편지의 목적이 에베소 지역의 성도들에게 또 교회들에게 전하는 가르침으로 쓰여졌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오늘의 본문에서 부부의 관계를 통해 바람직한 교회의 모습에 대해 아주 섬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와 부부 사이는 큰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하기 참 힘들지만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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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내야만 하는 관계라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 간에 서로 다투지 않고 결혼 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늘 마음을 맞추며 사는 부부가 어디 있겠습니까? 늘 좋으며 늘 신바람만 나는 그런 부부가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너무 부정적으로만 말하고 있는 것 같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그것은 나의 남편이 혹은 나의 아내가 세상 어디에도 없는 이상한 사람이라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자아가 시퍼렇게 살아있는 사람들이 만나서 가장 깊은 곳을, 가장 허물없는 곳까지, 가장 가까운 곳까지 공유하는데 안 힘들다면, 서로가 안 힘들다면 그것이 더 이상한 것입니다. 저와 제 아내는 5년의 연애 뒤에 결혼을 했습니다. 5년 동안 싸우기도 참 많이 싸우고 좋아하기도 참 많이 좋아했습니다. 저와 제 아내가 착각했던 것은 우리는 5년이라는 꽤 긴 시간 동안 서로를 알아왔으니 결혼 후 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결혼 후 특히 제 아내에겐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시댁에 들어가서 사는 것부터 자신과 전혀 다른 삶을 살아온 남편과 함께 사는 것이 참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제 아내와 저는 살아온 삶이 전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한 예로 제 아내는 저녁 9시가 되면 불이 꺼지는 그런 집안의 분위기에서 자랐습니다.
공무원이셨던 저희 장인어른은 일찍 출근해서 일찍 퇴근하셨고 또 일찍 잠자리에 드셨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가정 분위기가 그렇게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반대로 저희 집은 저녁 9시가 되면 생활이 시작되는 가정이었습니다. 사업장을 운영하고 계시는 어머니가 빠르면 저녁 9시가 되어서 집에 들어오셨고 어머니가 들어오시면 같이 치킨을 시켜 먹거나 족발을 시켜 먹거나 그러는 등 야식을 먹은 후 얘기를 나누다가 잠자리에 들곤 했습니다. 그러니 저는 결혼 후 활동을 시작하려고 하면 불이 꺼져서 당황했고 제 아내는 잠을 자야 하는데 먹을 것을 찾는 남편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크고 작은 문제들에서 저희 부부는 많이 달랐습니다. 신앙에 있어서도 저는 3대째 믿는 모태신앙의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반대로 저의 아내는 본인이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면서 교회를 나오게 된 중간 회심자였습니다. 믿지 않는 가정에서 핍박 아닌 핍박을 받고 믿음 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의 감격이 누구보다 컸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임용고시를 준비하는 고시생 때도 어떤 예배의 자리든 빠지지 않고 사모해 왔습니다. 그런 아내가 볼 때는 남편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지 않는 사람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많은 갈등이 있었고 크고 작은 갈등으로 서로가 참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시간들을 기도하며 인내하며 지내왔습니다. 왜냐하면 부부관계는 어떤 상황에서도 반드시 사랑을 해야만 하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러한 어려운 갈등들을 극복해내지 못한다면 결코 건강한 가정이 세워질 수 없을 것입니다. 그걸 극복하지 못하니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혼을 하는 것이고 형식상의 가정의 형태만 남은 쇼윈도우 부부가 많은 것입니다. 부부 중에 한 사람만이라도 그런 어려운 시간들을 기도하며 주님을 전심으로 붙들 수 있다면 그 가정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교회 또한 그렇습니다. 교회에는 온갖 별의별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교회는 절대 의인들만 모인 곳이 아닙니다. 어떨 때는 정말 정말 연약하고 정말 힘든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음에 상처가 많아서 다른 사람들을 상처 주는 사람들도 교회 안에 분명히 있습니다. 정말 나의 문화와 상식으로는 전혀 이해가 안 되는 영혼들을 만날 수밖에 없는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나누며 교회는 부부관계와 유사한 것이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을 만날 때 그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끝까지 사랑해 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영혼 사역을 하다 보면 자존심 상할 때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섬겨야 되고 낮아져야 할 때가 정말 많습니다. 내가 뭐가 아쉬워서 저 사람한테 그렇게까지 해야 되지? 이렇게 쩔쩔매야 되지? 교회를 떠나면 지만 손해지. 하나님 안 믿으면 자기만 손해지. 우리는 당연히 이런 마음을 품을 수도 있지만 끝까지 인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사랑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마음의 동기가 다른 곳에 있지 않고 주님을 경외함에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끝까지 사랑하라 하셨기에 우리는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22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품기 힘든 사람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힘든, 정말 어려운, 나를 힘들게 하는 남편을 또 아내를 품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부부도 또 교회도 우리가 적당한 관계로 유지해야 할 수 있는 관계가 아니라 한 몸이며 우리가 한 지체임을 주님 성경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가 사랑하기 원합니다. 끝까지 사랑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남편을 사랑하는, 아내를 사랑하는, 또 교회 지체를 사랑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 믿사오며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